안녕하십니까. 2020년 2회차 신재생에너지 발전설비기사 실기 문제 풀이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교재 1번 문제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과 같은 조건에서 수상 태양광 발전 설비의 1차년도 전력 판매 수익을 구하세요. 그러니까 연간 전력 판매 수익을 구하라는 문제가 되겠죠. 그래 단서 조건을 보겠습니다. 태양광 발전 모듈의 경년 변화율은 고려하지 않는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세부 내역은 표 1에 가름한다. 자, 이와 같이 연간 판매 수익이죠. 판매 수익을 구하세요. 물론 전력입니다. 전력 판매 수익을 구하라 하는 문제는 첫째, 시스템 이용률을 먼저 구해야 됩니다. 시스템 이용률. 그리고 연간 발전 양을 구해야 되겠죠. 네, 물론 단위는 킬로와트 아워, 연간이니까 메가가 되겠네요. 단위가 크니까 메가와트 hour per year가 되겠네요. 연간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런데 주의하셔야 되는 것은 자체 소비하는 소비 전력량이 있겠죠. 자, 이것을 손해 전력량이라고 합니다. 전력량이 역시 연간이니까 메가와트 hour per year가 되겠죠. 자, 이제 연간 발전량을 산출을 했으니까 이제 금액과 곱해줘야 되겠죠. 이제 단가를 알아야 됩니다. 킬로와트 아워당. 그래서 판매 단가. 판매 단가는 SMP 단가 플러스 REC 단가 곱하기 가중치가 되겠죠. 자, 그러면은 킬로와트 아워당 원. 이게 원 몇 원 킬로와트 아워당. 자, 이렇게 해서 총 연간 연간 이제 판매 금액이 되겠죠. 판매 금액은 그래서 단가 곱하기 연간 발전량의 마이너스 손해 전력량이다. 이렇게 해서 먼저 개념을 잡으시면 되겠습니다. 같은 패턴으로 반복이 되기 때문에 개념을 잡아주시면은 평상심을 유지할 수 있다. 시험에서 계산 문제를 풀어야 되는데 물론 잘하실 수 있는 분은 뭐 예외가 되겠습니다만은, 자, 이렇게 해서 팔로우를 먼저 생각하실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하나씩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번 시스템 이용률이다. 자, 하루 중에 발전 시간이 어떻게 되느냐 하는 게 되겠습니다. 하루니까 24시간 분의 발전 시간 위에 있겠죠. 발전 시간에서 3.3시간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곱하기 100을 하면은 보겠습니다. 계산을 계산기로 해보시면 되겠죠. 13.75% 답은 13.75% 이렇게 되겠죠. 여기 계산 과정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시스템 이용률을 계산을 해봤습니다. 다음 두 번째 문제가 되겠습니다. 두 번째 문제는 연간 발전량을 구해보세요 하는 문제가 되겠네요. 연간 발전량은 연간 발전량입니다. 자, 시설 용량. 물론 태양광 발전 설비의 용량이 되겠죠. 곱하기 24 곱하기 365, 24시간 365일이 one year가 되겠습니다. 1년간 곱하기 시스템 이용률이 되겠죠. 시스템 이용률이 되겠습니다. 율 해서 연간 발전량에서 시설 용량은 150kW, 150kW 곱하기 24 곱하기 365 곱하기 시스템 이용률은 13.75%에서 앞에서 먼저 풀어봤습니다. 13.75%는 100을 곱해서 13.75가 되니까 실제 수는 0.1375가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계산을 하시면, 계산기로 계산하시면 되겠죠. 180.675, 180.675 메가와트 hour per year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단위 주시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답은 180.675 메가와트 hour per year 연간 발전량이 되겠습니다. 뭐 어렵지 않죠? 자, 다음 세 번째 문제, 자, 연간 손해 전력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손해 전력은 비율로 계산을 하시면 됩니다. 손해 전력 비율이 1.5%에서 연간 발전량 곱하기 비율이 되겠습니다. 비율. 그래서 연간 발전량이 180.675, 180.675 메가와트 hour per year가 되겠죠. year 연간 곱하기 1.5% 말씀을 드렸듯이 100을 곱해서 1.5니까 0.015가 되겠죠. 015. 자, 이렇게 계산을 하시면은 2.710 메가와트 hour per year. 자, 이렇게 해서 답을 또 한 번 더 써주시는 게 좋습니다. 답란에 2.710 메가와트 hour per 연간 year가 되겠다. 이렇게 해서 연간 손해 전력량에 대해서도 구해봤습니다. 다음 이제 발전 단가를 구해야 되겠죠. 자, 그래서 전력 판매 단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력 판매 단가는 SMP 단가 플러스 REC 단가 곱하기 가중치가 되겠죠. SMP는 시스템 한계 가격이 되겠습니다. 시스템 한계 가격, REC는 공인인증서 단가가 되겠죠. 단가. 이렇게 해서 약어에 대한 명칭을 잘 알고 있으셔야 어때요? 자신감이 생기겠죠. 자, 여기서 가중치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가중치에 대해서는 전체를 다 암기할 수는 없습니다만은 자주 사용이 되고 인용이 되는 부분은 기억을 하시면 좋겠죠. 자, 그래서 임야인 경우에는 0.7이 적용이 됩니다. 임야. 네, 일괄적으로 임야는 이게 또 개정된 규정이죠. 자, 그리고 대지인 경우에는 다시 100kW 미만인 경우에는 1.2, 그래서 3000kW 미만인 경우에는 1.0, 3000kW 초과되는 경우가 0.7이죠. 그래서 기존에 건축물을 이용하는 경우, 건축물이나 시설물을 이용하는 경우에는 3000kW 이하가 되는 경우에는 1.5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3000kW 초과되는 경우는 1.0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유지나 수상 부유물을 이용하는 경우에는 1.5죠. 1.5. 자, 이렇게 해서 가중치에 대한 것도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런데 수상 태양광 발전 단가니까 가중치가 1.5가 된다. 이거 기억을 하시면 되겠죠. 자, 그래서 SMP 단가가 130원입니다. 130원 플러스, 그리고 REC 단가가 120원, 120원 곱하기 1. 수상이니까 1.5. 이렇게 계산을 하시면 310원이 나옵니다. 310원에 킬로와트 아워당. 그래서 310원 킬로와트 아워 이렇게 판매 단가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자, 다음은 연간 전력 판매 수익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력 판매 수익은 그래서 단가가 되겠죠. 단가. 그래서 1 킬로와트 아워당 곱하기, 그래서 연간 발전량이 되겠습니다. 발전량인데 단위에 주의하셔야 됩니다. 킬로와트 아워 per year. 자, 왜 이렇게 우리가 실제로 구하는 거는 메가와트 아워 단위가 크니까 구했는데 킬로와트 아워로 단위를 환산하느냐? 단가가 킬로와트 아워당 단가이기 때문에 그렇다. 이렇게 기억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손해 전력량이 되겠죠. 전력량도 마찬가지로 킬로와트 아워당 year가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310원 곱하기, 310원 곱하기 연간 어때요? 발전량, 전력 발전량을 계산해야 되겠죠. 180.675, 180,675 킬로와트 아워가 되겠죠. 마이너스, 그 다음에 손해 전력량이 2712,710, 자, 단위는 같습니다. 킬로와트 아워당 year. 자, 여기도 같다. 빼줘야 됩니다. 이렇게 빼면은 단가가 나오겠죠. 단가가 5,169, 해서 150 원. 자, 이렇게 해서 총 판매 수익이 되겠습니다. 판매 수익. 그래서 답은 5,169,150원. 자, 이렇게 되겠죠. 자, 그래서 총 연간 판매 수익에 대해서 산출을 해봤습니다. 다음 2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선식 배전선로 각 선간의 전압 강하의 근사값을 구하고자 하는 경우에 이용할 수 있는 관계식을 아래 조건을 이용해서 유도하세요. 예, 유도하는 문제가 출제가 됐습니다. 우리가 일반적으로는 전압 강하식을 방식별로 기억하고 있는데 이 식은 유도하는 문제다. 자, 그러면은 어떻게 그 식이 유래가 됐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전압 강하입니다. 전압 강하. 자, 보통 1로 많이 나타내죠. 그래서 송전단의 전력 마이너스 수전단의 전력이 중간 사이에서 손실된 전력 전압 강하분이 되겠죠. 루트 3, 3상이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루트 3 I 곱하기 R 코사인 세타 플러스 X 사인 세타 이렇게 해서 전압 강하식은 다 기억을 하고 계시죠. 여기서 R은 저항이고 X는 리액턴스가 되겠습니다. 저항은 직류나 교류나 변화되지 않는 전류의 흐름을 방해하는 성분이 되겠고, 리액턴스는 어때요? 교류에 있어서 주파수에 따라서 가변되는 전류의 흐름을 방해하는 영향이 되겠습니다. 자, 그런데 선로의 리액턴스 분은 무시하고, 무시는 제로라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역률은 1요. 코사인 세타는 1이다 간주하라 라고 했으니까 식이 루트 3I R이 되겠죠. X는 제로니까 1이 되고 코사인 세타가 1이니까 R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루트 3I 곱하기 R은 로 A분의 L이죠. 여기서 로는 고유 저항률이 되겠습니다. 저항률, 고유 저항률이라는 거 기억을 하셔야 되겠고, 이것은 전선의 단면적, 전선의 길이가 되겠죠. 전선의 길이가 되겠습니다. 고유 저항률은 그래서 고유 저항 곱하기 고유 저항 곱하기 C분의 100이죠. C는 그래서 도전율이 되겠습니다. 도전율. 그래서 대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루트 3 곱하기 숫자만 앞으로 좀 먼저 쓰겠습니다. 그래서 고유저항은 경동선의 20도씨일 때 고유저항은 58분의 1을 적용해라 라고 되어 있죠. 곱하기 2. 예. 그리고 도전율 C는 97%. 그래서 97분의 100이 되겠죠. 루트 3 곱하기 1000분의 17.8. 이렇게 기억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1000분의 30.8이 되겠죠. 1000분의 30.8. 그래서 물론 여기에서 A분의 LI, 여기서 A분의 LI가 붙어야 되겠죠. A분의 LI가 되겠고, 여기서 1000분의 30.8 LI A분의 A는 단면적이고 L은 길이고 킬로미터, 단위 킬로미터고요. I는 암페어가 되겠습니다. 뭐가? 전압 강하가. 자, 그래서 계산 과정이 필요하겠죠. 유도해라 라고 했으니까 이 유도 과정이 어때요? 작성을 해야 되겠죠. 그래서 답은 E는 1000분의 1000 곱하기 A분의 30.8 곱하기 LI가 되겠습니다. 전압이니까 당연히 볼트가 되겠죠. 그럼 다른 방식은 어떻게 되느냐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방식별 전압 강하식이 되겠죠. 단상 2선식, 3상 3선식, 단상 3선식, 극과 3상 4선식. 자, 단상 3선식과 3상 4선식은 중성선을 이용하는 방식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중성선을 이용하는 방식에서는 1000A분의 17.8 LI 볼트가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단상 2선식은 선이 두 가닥이죠. 자, 단상 3선식과 3상 4선식은 상선과 상별 선 한 가닥에 중성선을 합해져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전류가 흐르는 선은 어떻게 되나요? 한 선입니다. 17.8. 그러나 단상 2선식은 두 선이죠. 그래서 2를 곱하는 것과 같습니다. 2 곱하기 1000분의 17.8 LI가 되니까 1000분의 35.6이죠. 35.6 LI 볼트가 되겠습니다. 삼선식은 루트 3 곱하기 1000분의 17.8 LI가 되니까 이거 A가 들어가야 되겠죠. 1000A분의 30.8 LI 볼트. 이렇게 해서 방식별로 전압 강하식이 되겠습니다. 전압 강하식이 중요한 것은, 그래서 전압과 단면적을 바꾸면은 전선의 굵기를 산출하는 식이 되겠죠. 그래서 반드시 기억을 해 두셔야 되겠습니다.